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제가 오늘 방금 일어났어요. 머리도 안 감고 그래서 그냥 모자 쓰고 <laughs> 촬영하는 거예요. 게을러요. 집에서 막 쉬고 있다 보니까는 반백수죠. <laughs> 여행 준비도 좀 게을리하고 그래가지고 해가 중천에 떠서 일어났어요. <laughs> 지금 영상 찍는 게 편해가지고 그냥 영상 땡길 때 찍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 안 땡길 때 막 찍으면은 이게 말이 굳어. 모르겠어. 그냥 부담이 돼요. 그냥 영상은 땡기면 찍고 안 땡기면 안 찍는 게 맞는 것 같아. 유튜브라는 것에 부담을 가지면은 못하겠더라고 저는. 그래서 막 대충 찍어요 그냥. 그럼 오늘은 제 자전거 소개를 할게요. 일단 자전거 소개를 하면서 제 개인적인 견해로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 그런 걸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도 여행 경력이 아예 없는 사람은 아니니까 제가 참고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 자전거입니다. 마땅히 장소가 없어요. 이해해주세요. 앞마당에 있거나 차고 있는 그런 뭔가 창고가 딸린 주택에 살고 싶다. 그냥 제 로망입니다. <laughs> 꿈은 꿀 수 있잖아. 제 자전거는 설리 브랜드의 롱아울 트러커라는 모델을 쓰고 있고요. 줄여서 LHT라고 부르더라고요. 설리 LHT 모델을 쓰고 있고, 이 자전거의 적재량은 154kg인가 2kg인가 한 150kg 언저리입니다. 150kg이면은 사람 2명 태울 수 있는 무게죠. 그래서 라이더 한 명이 타고 뒤에 짐 다 싣고 막 그러기에 부족함이 없는 내구성이고요. 그리고 이 프레임이랑 포크는 chromoly 재질이에요. 몸체는 chromoly고요. Chromoly가 수리도 용이하고 승차감도 좋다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런 장점이 있고, 핸들바, 제가 말씀드렸듯이 multi-bar를 쓰고 있고요. Multi-bar가 이렇게 포지션이 용이해요. 여기 잡고 있다가 여기도 잡았다가 여기 잡았다가 손목 피로도가 덜합니다. 그리고 드랍 바도 괜찮은데, 드랍 바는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밑으로 이렇게 빠지죠. 그래서 상체가 더 이렇게 숙여지죠. 여기 잡으려면은. 그래서 드랍 바 같은 경우에는 허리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비추고요. 저처럼 허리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드랍 바보다 multi-bar가 아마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갬성벨 좋아해가지고 저는 요거 좋아해요. 근데 요것도 단점이 있어요. 이 친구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요 안에 빗물이 고이잖아요. 그러면은 요 쇠 굴러가는 소리가 물에 묻혀요. <laughs> 예, 소리가 안 나더라고. 그래서 폭우 속에서 비가 많이 올 때 라이딩 하면은 작동을 안 하는 벨이다. <laughs> 예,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 말고 이렇게 있죠. 이게 띵띵띵 거리는 요즘에 링 벨 있잖아요. 자전거 링 벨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예, 자전거 링 벨이 실용성이랑 안전성에서는 베스트예요. 제가 이거 쓴 이유는 그냥 요 소리가 좋아서 쓰는 거예요. 별거 없어요. 예. 링 벨이 더 좋아요. 제가 볼 때 객관적으로. 예. 그리고 핸드폰이 좀 꾸지네요. 초점이 안 잡히는 고물 핸드폰. 예, 6 플러스, 예, 6 플러스 전자등을 쓰고 있고요. 이렇게 모드도 전환할 수 있고, 2년 반 정도 쓰고 있는데 잘 쓰고 있어요, 아직도. 예. 그리고 요거, 예, 자전거 액션 cam mount입니다. 예, 액션 cam 이렇게 탁 달아가지고 전면 찍을 수 있게. 그리고 저는 액션 cam 셀카도 찍고 싶어가지고 욕심꾸러기죠. 예, 여기 뒤에도 이렇게 이쪽 후면으로 해가지고 제가 라이딩 하면서 이렇게 탁 찍을 수 있게. 예. 요거는 마운트가 따로 없어가지고 여기 등산용 이런 스트랩 있죠? 예, 등산 스트랩으로 고정을 시켰어요. 여기 흔들리니까 안에 고무 경첩 같은 거 하나 고무 판때기 받치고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켰어요. 지금도 좀 흔들리는데 제가 일부러 흔들지 않은 이상은 이게 이렇게 넘어지고 그러진 않아요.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예. 그리고 어디 볼까? Top tube bag. 소개하는데 두서가 없네요. 죄송해요. 제가 메모하고 하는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뭔가 공부하는 거 싫어해. 예. 머리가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예, 이거 자전거, 예, 내비게이션. 여기 휴대폰 넣어가지고 이렇게 내비 찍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top tube bag 안에는 평소에 자주 쓰는 물건들을 넣어놨습니다. 자전거 글러브죠. 예, 자전거 장갑. 이 친구는, 예, 자전거 수리 키트. 타이어 레버랑 여기 육각렌치 세트 있고, 사포랑 펑크 패치도 있고, 그리고 본드도 있어요. 예, 있을 거 다 있네요. 네, 준비된 남자예요. 준비된 남자. 네. 그리고 예, 타이어. 예, 대망의 타이어. 예, 타이어는 저 이거 정말 강추드려요. 특히 장거리 여행하시는 분들은 그냥 믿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요게 슈발베 마라톤 몬디얼인데요. 슈발베에서도 마라톤 종류, 예, 그 종류가 요 가운데 내부에 보호막이 있어요. 예, 보호막이 있어가지고 그 쉴드 때문에 이게 또 이중보호가 돼가지고 쉽게 펑크가 안 나요. 그래서 내구성이 더 좋고요. 그리고 양쪽에 tread가 보면 특이하시죠? 여기는 맨들맨들하게 일반 하이브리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tread고, 요 양쪽 tread 보면 깍두기죠. 그래서 평지에서 아스팔트 그런데 평지길 주행할 때는 요걸로 주행성을 보장을 하고, 그리고 산악지역이나 비포장도로 같은 데에서는 요 양쪽에 깍두기들이 잡아주니까 안정성이 있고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는 그런 타이어입니다. 요 타이어 정말 괜찮아요. 요 타이어가 권장 수명이 12,000km고 기대 수명이라고 하죠. 관리 잘했을 때 쓸 수 있는 수명이 2만 km까지 된대요. 제가 지금 11,100km 주행을 했는데 이 타이어로 아직까지 타이어 변형 없이 잘 쓰고 있어요. 저는 강추드리고요. rack도 다른 건 볼 필요 없이 그 적재량을 봐야겠죠. 투부스 타라 front rack을 쓰고 있고, 이 친구는 20kg 정도 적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 뒤에 rack은 에드잇 rear rack인데 이 친구는 30kg 정도 적재할 수 있어요. 네, 합격이죠. 그리고 여기 프레임에 거치되어 있는 것들을 볼까요? 요거는 평범한 물통 게이지 여기다 거치했고요. 이게 자꾸 이렇게 흔들려서 빠지더라고요. 요 위치나 요 위치는 괜찮은데 여기는 고정이 안 되겠네요. 쉽게 빠지더라고요. 아까 위에서 보셨던 그 등산 스트랩 있죠? 예, 등산 스트랩을 또 활용해서 이렇게 여기 탁 고정을 시켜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토픽사에서 나온 1.5리터 대용량 물통 케이지, 1.5리터 용인데 실제로 2리터도 가능해요. 2리터는 요 밑에 부분을 페트병을 살짝 찌그려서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러면 2리터까지도 거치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Onguard 브랜드에서 나온 아마 이게 8116번인가 그럴 거예요. 볼까요? <clears throat> 초점 잡혀라. 보이시나요? 예, 8116. 이 친구가 핸드폰이랑 비슷한 무게예요. 1kg이 안 돼요. 예, 핸드폰이랑 비슷한 무게고 되게 가벼우면서도 내구성도 괜찮아요. 절단기나 그런 걸 가져오지 않은 이상 평범한 공구로는 못 끊어요. 그래서 내구성도 좋고요. 가볍고 그리고 이렇게 거치하기도 편하고 여행자의 딱 니즈를 맞췄어요. 그리고 여기 펌프, 대만 브랜드인 지오 펌프고요. 네이버나 쿠팡에 지오 펌프 휴대용으로 검색하시면은 요런 깔쌈한 디자인 애가 나옵니다. 거치할 수 있는 여기 마운트가 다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팩트, 포인트는 이렇게 여기 압력 게이지 보이시죠? 여기 표시되어 있는 거. 요 압력 게이지가 있는 펌프를 사셔야 돼요. 압력 게이지가 없는 펌프를 사면은 몇 PSI인지 정확히 공기압을 모르고 그냥 제 감으로 느낌으로 넣을 거란 말이에요. 느낌으로 넣으면은 정확한 공기 측정이 어려워요. 여기 한 40 PSI 정도만 넘어가도 손으로 눌러봤을 때 별 차이가 안 나거든요. 40 PSI랑 60 PSI랑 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공기압을 얼마 넣는지 감을 제대로 못 잡기 때문에 공기압이 부족한 상태에서 타다가 펑크가 난 경우에는 스네이크 펑크라 해가지고 양쪽 구멍으로 펑크가 나서 펑크 패치로 소생이 안 돼요. 그런 펑크가 나면은 튜브를 통째로 갈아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공기압이 중요하기 때문에 펌프는 무조건 이렇게 압력 게이지 있는 거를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kickstand. Kickstand는 저는 플래처 걸 쓰고 있어요. 모델명 까먹었어요. 이게 50kg인가 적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세웠을 때 제 자전거 무게가 15kg이거든요. 그리고 짐 무게가 한 30에서 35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합격이죠. 50kg 정도 적재할 수 있으니까 자전거에 패니어랑 막 다 실어진 채로 나만 내리고 자전거 딱 세워놨을 때 지탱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예전에 국토종주할 때 동네 자전거 가게에서 쉽게 파는 그냥 저가형 kickstand를 썼었는데 그런 걸 쓰니까 이 kickstand가 확실히 약해요. 짐을 실으니까 kickstand가 막 이게 막 쭉 벌어져. 이렇게 막 이게 쭉 벌어지고 여기에서 끼끼 하면서 이게 뭔가 무너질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오래 못 쓰겠더라고. 이 kickstand는 어느 정도 좋은 걸 쓰셔야 된다. 또 제가 어떤 거를 강요했었죠? 안장. 정 뭐를 써야 될지 모르겠으면은 가죽 안장을 일단 추천드리고요. 장거리 여행자 대부분 가죽 안장을 많이 선호를 하는 추세니까. 저는 가죽 안장 좋아요. 근데 사람마다 이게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마다. 그래서 가죽 안장이 답이라고는 말씀 안 드리고 이것저것 써보시고 가장 자기한테 적합한 안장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보다 보니까 서울 쪽에는 그런 샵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안장을 대여해주는 샵이 있어요. 안장을 한 2주일 정도 사용료 10,000원을 받고 대여를 해주고 그 대여한 안장을 안 쓰면 그냥 10,000원 날리는 거고, 그냥 10,000원 사용료 쓰는 거죠. 만약에 그 썼는 안장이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들어서 사고 싶다고 하면은 그 제품 판매 가격에서 10,000원을 깎아주는 거예요. 그게 꽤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걸 진작에 알았으면 서울에서 막 안장 막 빌려서 막 타보고 하는 건데, 2주일 동안 대여로 10,000원이면은 싼 거 아닌가? 저는 되게 싸다고 느끼는데. 그래서 서울 쪽에 근교에 사시는 분들은 그런 거 찾아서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장 이것저것 쓴다고 막 다 사재기 하면은 낭비니까 대여만 해서 딱 맛만 보는 것도 괜찮죠. 그리고 아까 여기 전조등은 소개했었죠? 후미등. 후미등은 케다이 제품을 쓰고 있고요. 여기 이렇게 거치되는 게 좋아요. 오, 오랜만에 키가 뻔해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게 후미등 대부분 보면은 일반적인 후미등은 여기 안장 밑에 C포스트에 거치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거치하게 되면은 저희나 여러분들처럼 여행 다니시는 분들은 짐을 실으면은 요 불빛이 안 보여요. 짐에 가려져 가지고. 그래서 사실상 무의미한 후미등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뒤쪽에 설치할 수 있는 후미등을 사셔야 되고요. 거진 다 소개한 것 같긴 한데, 뭐가 남았으려나? 아, 예, 휠. 휠은 요거 스포크라고 하죠. 스포크 개수가 많은 게 장땡이에요. 예, 저는 36홀 이중림을 쓰고 있고요. DT 챔피언이에요. 예, 브랜드가. 예, DT 챔피언 걸 쓰고 있고요. 36홀이 진리입니다. 예, 장거리 갈 때는. 국내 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근데 이 자전거 내가 몇 년씩 오래 탈 거다, 장거리 뛸 거다 하면은 36홀을 강추드리고요. 다리에 기둥이 많으면 많을수록 튼튼한 거 아니겠어요? 기둥이 적은 것보다는. 예, 잘 안 무너지겠죠. 기둥이 많으니까. 예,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요 스포크 개수가, 요 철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튼튼한 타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예, 휠 셋이라고. 예. 그리고 구동계는 시마노 데오레급. 예. 요 뒤에도 다 시마노 데오레급이네요. 기어비는 3 곱하기 10을 쓰고 있어요. 크랭크 앞에 3단, 뒤에 sprocket 10단. 3에 8단 이상만 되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 7단까지는 좀 생활자전거 라인이고, 3단에 여기가 8에서 10단 범위 사이면 될 것 같아요. 10단 넘어가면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냥 오지 같은 데에서. 요 시마노 8, 90 라인이 전 세계 어디 가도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약간 대중적인 거예요. 예. 저는 3에 10단을 선택했고요. 여기, 이것도 괜찮아요. 이거 심적으로 안심이 돼요. 이게 derailleur guard라고 부르거든요. 요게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중국 사이트에서 구매하면은 해외 직구로 한 한국 돈 1, 2천이면 사요. 우리나라에서도 얼마 안 할 거예요. 그리고 요게 좋은 점이 자전거가 여기가 정말 취약한 부위거든요. 이쪽으로 넘어졌을 때 쉽게 부서질 수 있는 부위인데 요거 때문에 좀 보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도 추천드리고요. 저는 요 derailleur는 XT네요. 그러니까 이게 판매자가 derailleur만 XT로 교체해서 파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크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시마노 데오레랑 시마노 데오레 XT랑 차이가 뭔지 모르겠어. 근데 저는 derailleur 빼고 싹 다 시마노 데오레급인데 크게 문제없이 잘 쓰고 있어요. 예. 그리고 sprocket 같은 경우에는 시마노 데오레는 통째로 교체해야 되는데 시마노 데오레 XT급은 주로 여기 끝에 작은 기어 있죠. 작은 톱니가 9단, 10단이 따라 엎어진 경우가 많은데 요거 부분적으로 교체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제 자전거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